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바꿀 뿐만 아니라 우리의 현실의 삶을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이 타락한 세상 속에, 하나님을 거부하는 세상 속에 살아가면서 때때로 우리는 고난을 당합니다. 때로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핍박을 당합니다. 내가 선을 행했는데 나에게 악하게 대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어떻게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근데요, 이게 하나님의 뜻이래요. 하나님이 그걸 원하시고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믿고 살아가는 예수의 제자들 아닙니까? 제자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그 말씀을 실현하는 사람들의 삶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이 말씀 앞에 우리는 순종해야 돼요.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는 가장 큰 이유는 사실은 우리를 구원해 주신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에서 우리가 구원받았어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었습니다. 이 복음의 정체성, 내가 주님 안에서 새 생명 얻었다라고 하는 그 정체성을 가지고 있다면 우리는 어떤 순간 속에서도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모든 상황 속에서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왜요? 하나님이 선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상황을 선으로 바꾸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기 때문에 감사는 우리의 마음을 바꿀 뿐만 아니라 우리의 현실의 삶을 바꾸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을 가두는 감옥은 무엇입니까? 감사하지 못하도록 실망하고 좌절하게 만드는 여러분의 감옥은 무엇입니까? 건강입니까? 관계입니까? 물질의 부족입니까? 낙심하는 겁니까? 하지만 그 감옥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면 하나님은 새로운 문을 여실 겁니다. 우리의 삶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답답하고 힘든 일이 있을 때, 그때 우리의 마음이 흔들립니다. 불안합니다. 그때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말씀을 붙잡고 계기판을 붙잡고, 그래서 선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면 우리는 그 가운데에서도 감사할 수 있게 된다.
하는 거예요. 감사는 기적을 일으킵니다. 감사는 닫힌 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감사는 절망을 소망으로 바꾸는 통로입니다. 감사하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뒤따릅니다. 내가 이해할 수 없을 때에도 감사합니다. 내가 주님 앞에 나아가 어떤 상황 속에서든지 우리를 다스리신 주님의 손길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감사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하며 오늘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